우리 그 월말평가 팔월에 문법이 형용사, 부사, 비교구문, 전치사, 접속사야.
몇 문제요?
그렇게 공부해 오시면 돼요. 어?
몇 문제요?
똑같이 사십 문제야.
독해는요?
독해 같은 경우는 책에서 나오는 게 아니지. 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로 하는 거고, 어, 독해는 또 알려줄게. 그리고 그 구문 독해 있잖아. 이거 또 다섯 문제 있잖아. 이건 우리가 배운 부분에서 네 개 나오고 하나는 안 배운 부분에서 나올 거야. 다 배운 부분이긴 하다. 근데 이제 이걸로 따로 한 거에서 네 개가 납니다. 봅시다. 주어 우선 can 동사, you 주어, guess 동사. 그 다음에 how가 의문사절인데 의문사절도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한 거야. 잠깐만, 잠깐, 잠깐만. Can you guess how not the fire? <laughs> Not이 아니라 hot이야, hot. How hot the fire at the center of the sun is. How hot.
고치면 돼요.
음, 그거 거기만 고치면 돼. How hot. 해석하면 you.
당신은 추측할 수 있나요? 태양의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센터에서?
어. 추측, 너는 추측할 수 있냐? 태양의 중심부가 얼마나, 태양의 중심부에 있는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태양의 중심부에 있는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래서 여기서도 분석을 하면은 what the fire이 주어고 at the center of the sun 묶고 is가 동사. 그 다음에 이 번 for부터 어디까지냐면 for those who try this spice to people from far off lands까지 괄호하시고 그 다음에 however, however는 연결사 대조라고 써야 되겠죠. 그 다음 such a tale 이 주어 of hardship 괄호 increased가 동사 to, to the customer 괄호. 우리 그때 배웠는데 however이 문장의 중간에 왔을 때 얘 먼저 해석을 하라 그랬어. 그 다음 두 번째가 앞에, 세 번째가 뒤에. 이 순서대로 해석해야 돼. 그러나 지우가 아니라 하은이.
그러나 그 누가 어떻게 노력하는지 사람들에게 멀리 떨어진 섬에서 오직 어려운 마음을 증거하고 큰 상품은 소비자에게 간다.
음, 봅시다. 우선 those who 우리 배웠지? 무슨 뜻으로 해석한다 그랬어, those가? Those who 나오면 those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지? 뭐야? 우리 이거 천 번 한 거잖아. Those who 하면 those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한 사람들로 해석하라 그랬잖아. 사람들. People의 의미잖아. People의 의미. 와, 이거를 천 번 했는데도 계속 모르네. 너무 신기한데? For those who. Those who는 뭐뭐한 사람들이야. 뭐뭐한 사람들. 그럼 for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Who trade this spice. 이 향신료를 거래했던 거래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근데 누구에게 거래를 했냐면 to peopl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Far from from far off lands, 멀리 떨어진 땅에서 온 사람들에게. 그럼 다시 해서 그러나가 먼저 일 번. 그러나 이 향신료를 거래했던 사람들의, 사람들을 위해서. 누구에게? 멀리 떨어진 땅으로부터 온 사람들에게. 이 향신료를 거래했던 사람들을 위해 such a tale, 그러한 이야기가. 근데 어떤 이야기냐면 of hardship. Hardship은 고난이란 뜻이었죠. 그 고난의 이야기가 increased, 증가시켰다. A product's value, 제품의 가치를 to the consumer, 소비자에게.
음, 제품은 뭐라 하셨어요?
제품의 가치. 그 다음에 삼 번 주어 the rectangular door. 그 다음 전치사구 of a classroom.
그 다음 동사가 projects. 그 다음 또 전치사구 on our retina. 그 다음 부사절 only when it is viewed directly from the front. 이런 게 부사절에 오늘 배운 부사절. 부사절의 시간 when이니까 예주.
교실의 네모난 문은 보여준다. 우리의 망막에 네모난 이미지 보인다.
Rectangular은 뭐야?
사각.
직사각형의. 정사각형은 뭐야?
Square.
Square. 그러면 교실의 직사각형의 문은 projects, 투사한다. 이 프로젝트, 이게 투사하는 거, 즉 빛을 투사하는 거. 투사한다. Rectangular image, 직사각형의 이미지를 우리의 망막에 only when it is viewed directly from the front. 그것이 보여질 때, 직접적으로 from the front, 앞에서 보여질 때만, only when이니까 때만, 그것이, 그것은 the rectangular door이죠. 그것이 앞에서 직접적으로 보여질 때만.
우리의 망막에 이걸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교실의 직사각형의 문은 직사각형의 이미지를 투사합니다. 우리의 망막에. 그것이 앞에서 직접적으로 보여질 때만. 앞에서 볼 때만 우리 망막에서 얘를 직사각형으로 인식을 한다라는 거고, 다른, 다른 각도에서 보여지면 다른 모양의 형태로 망막이 인지를 하겠지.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accepting a job 주어, means 동사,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단수 취급했고요. that이 목적어절, that부터까지 대괄호. 그럼 또 대가 그 명사절이니까 명사절엔 주어 동사 찾기로 했었죠.
해석하면 accepting a job, 같이 accepting a job.
직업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음, 직업을 받아들이는 것은, 직업을 수락, 수락하는 것은 means 의미한다.
의미한다.
That you accept the responsibility
너가 책임감을 받아들여.
들인다라는 것을 that goes with it
너가
그것에 수반되는 혹은 그것과 함께 오는 해도 상관없어요. 그것과, 여기서 그것은 job이지. 그 직업과 함께 따라오는 수반되는 책임감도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give 동사 명령문이죠. Give yourself a pep talk. Be, 얘는 간목이고요. 얘는 직목이고요. Because 또 부사절이지. 이유지 이유 부사절의 이유 여기까지 괄호. Give yourself a pep talk 무슨 뜻이야? Pep talk은 위로의 말. 너 자신에게 위로의 말을 해줘라. 왜냐하면 nobody knows your strength and talents까지 하면 같이 해석.
그, 왜냐하면 아무도 너의
Strength가 뭐야? 강점들과 talents가 뭐야? 재능들을 모르기 때문에. Better than you, 너보다 더 잘 아는 사람 없기 때문에. 아무도 너보다 너의 강점과 재능들을 더 잘 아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너 자신에게 위로 말을 해줘라. 분석, 예주,
한 개,
분석, 해석,
한 개,
그 다음 하은.
세 개, 두 개.
숙제는 뭐 항상 똑같아. 이제부터 아, 그 아니다. 넘었구나. 전치사 문제 해설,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이거 아니고 과제. 오답 정리, 십오 과 문제 풀기, 쪽지 시험 준비. 문제 풀기는 홀수번 하면 되고, 근데 중간 기말은 다 해야 되는 거. 그 다음 백사 쪽 일 번 스분해. 그러면 오늘 스분해 한 거, 아, 네, 적어놔야지, 니네. 엄마가 알려줘? 숙제? 엄마가 안 알려주면 숙제 모르는 거 있으면 적어놔.
알려줘, 엄마가 알려줘.
알려주셔?
그래서 이제는 학생들도 다 문자가 갈 거거든? 근데 핸드폰 없으니까 엄마한테 알려달라고 하시면 돼요. 다 알지? 항상 똑같은 이거 숙제. 그 다음에 또 그 숙제 한 거 펴보세요. 구십구 쪽. 응? 아니, 아니. 숙제. 어, 폈어? 오케이, for most people 괄호해야죠. 틀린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 emotions가 주어, are 동사. 해석 같이 해봅시다. For most people.
대부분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emotions are situational.
감정은
감정은 situational 뭐야? 얘 숙제 안 했어? 상황에 말을 해줘야지. 조심해야 되는 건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감정들은 situational, 상황에 따른이란 뜻이었죠. 그러면 감정은 상황에 따른 이러면 되게 이상하잖아, 해석이. 거기에서 조금 의, 의역을 해줘야지. 감정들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 상황에 따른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감정들은 상황에 따른 것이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이런 의미야. 그 다음 something이 또 주어 in the here and now 괄호 makes you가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Something in the here and now 무슨 뜻이야?
어, 여기에 있는 것은
그 here and now가 무슨 뜻이냐면 현 시점, 현재란 뜻이야. Here and now. 현 시점에 뭔가가, 무언가가 makes you mad, 너를 화나게 만든다.
그다음 the emotion itself 주어, is tied 동사, to 전치사구 in부터 끝까지 괄호. 그럼 the emotion itself 해석하면
감, 감정은
근데 itself가 뭐야?
스스로.
그 자체. 모르는 단어는 찾아와야지. 감정 그 자체는 is tied 묶여 있다. to the situation 상황에. 왜냐면 상황에 따르다라고 했으니까 상황에 맞게 내가 감정이 나오는 거잖아. 상황에 묶여 있다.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in which it originates. 이거는 앞에 있는 상황에 대한 설명이야. where로 바꿀 수 있어. in which는. 그것이 유발된, 그것이 유래한, 유래된 그런 상황에 묶여 있다. 그 다음에 as long as you remain in that emotional situation 괄호. As long as가 뭐뭐 하는 한 이라는 접속사고 또 부사절이지. 그럼 네가 remain 남아있는 한 in that emotional situation 그 감정적인 상황에 머무르는 한 remain and stay랑 똑같아요. You are likely to stay. 너는 angry 화가 날 것이다. 그 다음 if you leave the situation 얘도 조건의 부사절이지. 만약 네가 그 상황을 떠나면 the opposite 그 반대가 사실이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반대가 사실이라는 얘기는 그 반대가 일어난다는 얘기야. 네가 그 상황에 머물러 있으면 계속 angry 한데 네가 그 상황을 떠나면 angry 하지 않게 된다는 의미죠. The emotion 주어, begins 동사. 그 감정은 시작돼 to appear 사라지기 시작되는 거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사라지기 시작된다. As soon as 이것도 부사절이지. 부사절의 시간이지. As soon as 아까 무슨 뜻이었어? 무슨 뜻이야? 너 무슨 뜻으로 해석했어? 해석 안 했어? As soon as? 뭘로 해석했어? 어?
그,
뭐뭐 하자마자잖아. 뭐뭐 하자마자. 네가 그 상황에서 벗어나자마자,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자마자 감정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또 moving away, 벗어나는 것은 from the situation 괄호 전치사구. Prevents, 막는다. 그것이 from controlling you, 너를 통제하는 것을 막는다. 상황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이 벗어나는 것은 그것이 너를 통제하는 것을 막는다. Counselors 주어, often 부사, advice 동사, clients가 목적어, to get이 목적격 보어. From부터 끝까지 괄호. Anything까지 괄호하고 that부터 또 them까지 괄호. 상담가들은 종종 조언한다. Clients, 환자들에게, 보통 clients는 고객이죠. 고객들에게라고 해도 돼요. 고객들에게 to get some emotional distance. 몇몇 감정적인 거리를 가지라고. 감정적인 거리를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상담가들이. From anything that is bothering them. 그들을 괴롭히는 뭔가로부터 감정적인 거리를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지금 오늘 배운 여기에서도 한 문제가 나왔어요.
이렇게
다 고쳤지? 그러면.